자, 주목! 아니 방금 1시간 전에 따끈따끈하게 무신사 여름 블랙 프라이데이가 시작이 됐거든요? 근데 사실 이때가 할인율 높고 할인한다고 해서 막 사면 이게 진짜 되게 위험한 시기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런 할인 시기에 담기 좋은 아이템이, 첫 번째는 속옷이나 양말 같은 소모품, 두 번째는 평소에 사고 싶었지만 평소에 할인이 잘 들어가지 않는 제품들, 그리고 세 번째는 신발이라든지 가방이라든지 시즌이나 유행 상관없이 계속해서 쓸 수 있는 제품을 조금이라도 할인받아서 사는 게 이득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마침 유행 없이 언제든지 활용 가능하고 스타일과 품질 다 잡아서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가방 브랜드 월스와일 무브먼트가 이번에 무신사에서도 할인을 한다길래 약간 이때 사면 좋겠다 싶은 제품들을 블랙 프라이데이이기 때문에 제가 블랙 컬렉션으로 준비를 해봤거든요. <laughs> 제가 생각했을 때 구매 메리트가 상당한 제품도 있는데 쭉 살펴보면서 할인까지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선 첫 번째인 만큼 제가 가장 오래 메고 있는 가방인 요 피어스백 먼저 소개를 드리고 싶은데, 피어스백이라는 이름처럼 그 외국 배 호리병 모양의 쉐입을 가지고 있는 슬링백인데, 보통은 슬링백이라고 하면 보통은 요 정도 사이즈감을 가지고 있어가지고 짐을 막 가득 넣고 다니기 좀 애매한데, 요 피어스백 같은 경우는 공간이 확실히 널널해서 그런지 확실히 짐 넣고 다니기가 굉장히 편합니다. 약간 슬링백보다는 메신저백에 가까운 느낌 정도로 봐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더 대박인 게 여기 이제 요 끈 쪽을 보면은 독일의 피드락사의 마그네틱 버클이 달려있는데, 사실 옛날에는 저도 잘 몰랐는데 이게 진짜 비싼 부자재래요. 대충 이거 하나당 원단 한 야드 가격이랑 비슷하다라고 듣긴 했는데, 그래서 이렇게 끈을 살짝 들어서 툭 하고 빠지는데 채울 때도 자석으로 툭! 이게 이제 되게 부드러워가지고 뭐 일상생활에서 이런 식으로 활용하기도 굉장히 좋은데, 사실은 제가 이제 이 제품을 3년 동안 메고 있어요. 메고 있는데 이 겉에 원단을 내구성이 좋은 코드라 원단을 사용해줘서 그런지 제가 진짜 가방을 정말 막 매는 편인데 진짜 흠집 하나 없이 정말 잘 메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추가적으로는 이 가방 끈 쪽에 카드 포켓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뭐 이런 식으로 교통카드 같은 걸 놓고 다닐 수도 있고, 구매할 때 보면은 이렇게 탈부착이 가능한 스트랩이 달려 있거든요. 이 스트랩을 이렇게 가방에 끼워가지고 자전거를 타거나 뛰어다닐 때 이렇게 좀 더 붙잡아주는 키웨이 형태로도 활용이 가능한데, 무신사에서 블프 쿠폰 시원하게 뿌리잖아요. 이제 이 피어스백 같은 경우는 가지고 계시는 무신사 개인 쿠폰도 적용이 가능해가지고 쿠폰 써서 구매하시면 진짜 저렴하게 가져갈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제가 굉장히 잘 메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의 할인 받으셔서 저보다 더 저렴하게 구매해 보셨으면 합니다. 근데 사실 저는 가방 중에 제일 많이 찾으실 만한 게 백팩이라고 생각을 해서 제가 요 각자 다른 매력을 가지고 있는 두 가지 백팩을 가지고 왔는데, 우선은 요 마일드백 먼저 보여드릴게요. 마일드백은 전형적인 깔끔한 two pocket 백팩으로 봐주시면 되는데, 마일드, 부드럽다, 온화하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 가방도 보면 되게 미니멀하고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이미지의 가방이라 직장인들이 매기에도 좋고 코트나 깔끔한 티셔츠랑 매기 참 좋은 가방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가방의 스펙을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이제 나일론 트윌 원단에 PU 코팅으로 발수 기능을 잡아주기도 했지만 살짝 은은한 광택감이 돌면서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기도 하고, 가방 손잡이 부분이라든지 곳곳에 천연 소가죽으로다가 마감을 해주고 안감도 헤링본 결감이 느껴지는 고급스러운 안감을 사용해줘서 그 뭐랄까 성숙함이랑 담백함이 묵직하게 느껴지는 그런 디테일들이 좀 많이 보이는 가방인데, 여기 이제 실용성도 좋은 게 사이즈가 막 크지는 않지만 여기 안쪽에는 노트북 주머니가 있어서 제 노트북이 좀 16인치 노트북 중에서도 좀 커다란 사이즈거든요. 싹 넣으면 들어가긴 하는데 살짝 타이트하긴 하지만 사실 이 정도만 들어가면 진짜 웬만한 노트북 다 들어간다고 봐주시면 되거든요. 그리고 여기 가방 등판 쪽도 보시면은 여기 뒤쪽에도 시크릿 포켓이 하나 있어가지고 지갑이라든지 이렇게 넣어가지고 약간 삥 뜯김 방지, 소매치기 방지 뭐 이런 느낌으로 시크릿 포켓이 등판 쪽에 달려 있기도 하고, 그리고 이건 별거 아니긴 한데 이렇게 좌측 포켓 안쪽에는 이렇게 키링을 걸 수 있도록 고리가 달려 있어서 이런 식으로 키링 걸어서 싹 뭐 활용할 수 있다 정도의 포인트가 있는 가방인데, 제가 이걸 메고 돌아다녀 보니까 깔끔한 룩이 아니더라도 어디에나 다 잘 어울리는 올라운드 포지션의 가방인 것 같아서 이거 사두면 두고두고 쓸만한 가방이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몇 년 동안 오래 입을 가방으로 건져 가시는 것도 저는 현명한 선택이라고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다른 느낌으로 어닝팩이라는 가방도 소개를 드려보고 싶은데, 앞에 소개해드린 마일드팩처럼 깔끔하게도 활용이 가능하지만 원단도 탄탄한 코듀라 원단으로 들어가기도 하고 사이즈도 마일드팩보다는 조금 더 있어서 그런지 마일드팩보다는 캐주얼한 느낌이 조금 더 들어간 가방이라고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이제 실용적인 부분에서도 좋았던 건 마찬가지로 여기 안쪽에도 노트북 주머니가 들어가 있어서 이렇게 17인치 같은 16인치 노트북도 싹 그냥 들어가는데, 확실히 마일드팩보다는 조금 더 사이즈가 있어서 그런지 좀 널널하게 들어가는 느낌이기도 하고, 여기 안쪽에 이제 메쉬 포켓으로 들어가 있어가지고 뭐 선글라스라든지 선크림이라든지 뭐 이런 자잘자잘한 거 넣어주기도 좋아 보였습니다. 아, 그리고 또 마일드백과 다르게 어닝백은 가방 끈에 체스트 스트랩도 들어가고 리벳이랑 버클이 실버로 들어가 있어서 그런지 실용적이면서도 캐주얼한 포인트가 눈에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이 어닝팩도 학생부터 직장인까지 진짜 누구나 국밥처럼 오래오래 멜 수 있는 가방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2년, 3년, 4년 오래오래 매시면은 뽕 뽑으실 거라 생각이 드네요. 자, 그리고 이번에는 직장인 30대의 상징 같은 가방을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 바로 이 월스와일무브먼트의 헬멧백입니다. 제가 왜 30대들의 상징 같은 가방이라고 했냐면 직장 다니면서 서류라든지 랩탑 같은 거 놓고 다니면서 성숙한 매력을 보여줄 수 있는 가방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포터에서 탱커백 많이들 구매를 하시는데 물론 요시다 포터 너무 좋죠. 너무 좋지만 소신 발언하자면 포터가 비싸기도 하고 개인적으로는 이 가방이 조금 더 끌리긴 하거든요. 그래서 설명드리면서 차근차근 알려드리자면 소프트 twill 나일론 원단을 사용해줬다고 하는데 만져봤을 때 터치감은 약간 MA1 약간 그런 광택 있고 부들부들한 나일론 소재거든요. 터치감이 진짜 고급스럽기도 하고 각이 다 살아있어요. 이렇게 단단하게 각이 살아있는데 각지고 흐트러지지 않는 쉐입을 만들기 위해서 여기 안쪽에는 소량의 솜으로 채워줬다고 하는데 이 손잡이 부분도 굉장히 부드럽고 두툼해가지고 손에 딱 쥐었을 때 이 촉감 자체가 너무 괜찮고 이게 이렇게 또 tote로도 활용이 가능하지만 탈부착이 가능한 끈도 달려 있어가지고 크로스백으로도 활용이 가능한데 마찬가지로 이 끈에도 솜이 소량 들어가 있어가지고 비교적 이제 좀 어깨에 닿는 느낌이 편안하더라고요. 전체적인 착용감과 사용감이 너무 좋다고 느껴지는 가방인데 또 다른 브랜드의 헬멧백이랑 차별화가 되는 점이 있다고 하면은 바로 이 버클일 텐데 여기 이제 double combo hook라고 하는데 위쪽을 한 바퀴 뚫어주는 후크거든요. 그러면 이걸 어떻게 여나 싶겠지만 가볍게 이렇게 싹 싹 이런 식으로 돼 있어서 이렇게 싹 푸신 다음에 반대편으로 넘긴 다음에 이렇게 싹 정리를 해주시면은 이렇게 지퍼를 열어서 편안하게 활용을 할 수가 있는데 그건 왜 달려있냐, 그냥 단순 포인트용이냐 하실 수가 있잖아요. 만약에 이제 여기 탱커백에 짐이 막 들어가, 그때 여기 있는 후크를 쫙 늘려가지고 입구 쪽을 이렇게 봉인을 해주면서 쉐입을 이쁘게 잡아줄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반대로 돌려서 여기 안쪽에도 이렇게 히든 포켓이 달려있는데 중요한 물건 같은 거 이런 데다 넣고 다니기 굉장히 편해 보이고 전방에는 커다랗게 two pocket이 들어가 있는데 뚜껑을 열어보면 버튼이 있거든요. 버튼을 딱 떼면은 쪽에 이렇게 벨크로가 추가로 들어가 있어서 쉐입이 무너지는 것도 막고 이렇게 이중 잠금 느낌으로 해주는데 벨크로도 굉장히 좋은 걸 써줬는지 하나도 안 까끌거리고 엄청 깔끔합니다. 그래서 이제 출퇴근하면서 손에 들고 다니기도 좋고 크로스백으로 활용하기도 너무 좋은 헬멧백인데 개인적으로 굉장히 가성비 좋은 제품이라고 생각이 들어가지고 사회초년생이나 30대 직장인분들 이번에 할인 들어갈 때 스크나 장만해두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는 호불호가 조금 갈릴 수 있지만 보부상들이 겁나 좋아할 것 같으면서 엄청나게 트렌디한 제품을 소개해드려볼까 하는데 바로 요 이퀴프먼트 백이라는 빅 백입니다. 근데 진짜 솔직하게 얘기해서 이게 제 개인 취향적으로는 정말 마음에 드는데 호불호가 갈릴 수는 있다고 생각이 들어가지고 간단하게만 설명을 드리자면 여기 이런 식으로 어깨에 매서 걸칠 수도 있지만 이렇게 짧은 손잡이도 달려있어서 이렇게도 짧게 잡고 다닐 수 있거든요. 근데 진짜 짐 많이 들어본 사람들만 아는 건데 저 같은 경우도 이제 야외 촬영 간다고 하면은 카메라랑 카메라 장비들이랑 옷을 3세트 이상은 막 챙겨서 가니까 진짜 이케아 제일 큰 가방 막 이렇게 바리바리 싸들고 가거든요. 그러면은 이러고 갈 수가 없어요. 이게 손잡이가 다 땡땡하기 때문에 무조건 이렇게 손잡이 잡고 가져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진짜 보부상들의 고증이 담겨있는 가방이다 라고 생각이 들기도 했고, 제가 물건을 좀 몇 개 넣어보자면 지금 이렇게 월스와일 가방이 두 개가 들어간 상태인데 진짜 한참 남아요. 한참 나도 들어갈 것 같은데?
아니 지금 이거 항아리 아저씨 되는데? <laughs> 아 이거 평소에 진짜 짐 많이 넣고 다니는 보부상분들은 진짜 요긴하게 뽕 뽑지 않을까 싶은 용량이네요. <laughs> 그리고 이건 진짜 숨겨진 디테일인데 스트랩 손잡이 안쪽을 보면은 지퍼로 열 수 있는 시크릿 포켓이 들어가 있어요. 이러면 진짜 몰라요, 이러면. 그리고 윗부분에 스트랩이 둘러쳐져 있는 걸 볼 수가 있을 텐데 고리로 걸 수 있는 형식으로 돼 있어서 월스와일무브먼트의 다른 파우치백 이런 걸 결합해서 사용할 수도 있고 이런 식으로 키링을 걸 수 있는 공간도 있더라고요. 아 그리고 또 한 가지, 물건을 놓고 어깨에 매면은 여기 밑에가 들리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여기서 좀 더 재미를 주려고 여기 밑에는 짜글짜글한 crinkle 원단을 사용해줘가지고 밑에가 싹 보이는 이런 디테일들을 넣어줬는데 봄, 여름, 가을, 겨울이나 여행 갈 때나 진짜 두루두루 활용을 할 것 같아가지고 저는 정말 마음에 드는데, 근데 이것도 쿠폰 적용이 따로 되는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추가 쿠폰까지 더하시면은 확실히 합리적인 가격에 트렌디한 가방을 구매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가지고 저처럼 보부상분들 그리고 트렌디한 가방 찾고 계셨던 분들한테 추천드려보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하이라이트처럼 소개해드리는 제품입니다. 바로 이 퍼비 크로스백이라는 제품인데, 제가 왜 하이라이트로 소개해드리는지 이유부터 말씀드리자면 이 제품은 기존 월스와일무 제품이랑 다르게 한국을 대표하는 브랜드 중에 하나인 시리즈 옴무랑 콜라보를 한 제품이에요. 근데 이제 시리즈 옴무의 시그니처 중 하나가 tie-dye 원단이잖아요. 그거를 따가지고 지금 여기 제품을 보시면은 이렇게 투톤으로 들어가 있잖아요. 디지털 프린팅이 들어간 tie-dye 원단을 활용해줘가지고 이렇게 배색 포인트를 준 건데, 콜라보답게 시리즈 옴무의 색이 들어간 게 저는 개인적으로 메리트가 있다고 느껴졌고요. 이렇게 키링 두 개를 추가적으로 주시거든요. 뭔가 약간 시리즈 옴무스러운 그런 컬러들의 키링인데 황토 주황색의 키링을 거니까 살짝 캐주얼한 포인트로 활용하기 좋을 것 같고, 개인적으로는 저는 요 차콜색 키링을 걸쳤을 때 가방이랑 톤 매치가 들어간다는 점에서 이게 좀 매력 있는 포인트가 좋았던 것 같습니다. 평소에 저처럼 캐주얼하게 입고 다니거나 약간의 아웃도어스러운 무드를 섞어서 코디를 해도 굉장히 이쁘다고 생각이 들기도 하지만, 다른 것보다 이게 포켓이 많이 달려있기도 하고 이 가방 뒤쪽에도 보면은 똑딱이로 안쪽 주머니가 들어가 있거든요. 사실 이런 게 여행 가서 돌아다닐 때 쓰기가 굉장히 편한 그런 포인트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약간 여름 휴가 때 여행용 백으로 매셔도 굉장히 이쁠 거라 생각이 듭니다. 근데 개인적으로 저는 이 제품을 하이라이트로 소개해드리고 싶었던 진짜 이유는 사실은 이게 시리즈 옴무 콜라보인데도 가격대가 그렇게 높지 않아요. 근데 여기서 10% 할인이 적용이 되는데 여기서 추가적으로 쿠폰이 있으시다면 그걸 적용해서도 구매하실 수 있다는 점입니다. 진짜 그렇게 구매하면 10만원 초반대로 굉장히 메리트 있게 구매가 가능할 것 같은데, 진짜 활용도 좋지, 무난하지, 시리즈 옴무 콜라보지, 키링도 두 개 주지, 게다가 가격대까지 메리트가 있으니까 진짜 그만큼 메리트가 있는 제품이라 생각을 해서 마지막으로 이 제품까지 소개를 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무신사 할인 기념 사두면 든든하겠다 싶은 제품들을 제가 골라서 소개를 드렸는데, 맘 같아서 다 가지고 오고 싶은데 그럴 수 없으니까 일부만 소개를 드린 거고, 실제로 더 든든한 국밥 아이템들도 할인이 적용되는 아이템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번 무진장 세일 때 가방 필요하셨다면 월스와일무브먼트 한번 쭉 둘러보시는 걸 추천을 드리면서 저는 다음에 더 재밌고 더 유익한 패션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영방!